안녕하세요. 엔젤 봉사단 이경민입니다. 이번 팔월에 소개해드릴 에세이는 마이스트레인지보이입니다. 보통 자기 이야기를 써내려가기 시작하면 조금씩은 대민 정서를 위해 숨기는 것도 있고 미화도 좀 하는 편이죠. 아무리 에세이가 소설과는 다르다지만 누구나 희망적인 이야기가 보고 싶지 밑도 끝도 없는 암울한 이야기를 보고 싶을까요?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책은 좀 다릅니다. 책을 펼치자마자 일 장의 제목이 보이는데 왜 쟤가 내 아이라는 거야? 이 한마디에 담긴 분노, 절망 따위의 음적인 에너지에 정신이 아득해집니다. 장애를 갖고 태어난 아이와 그 엄마가 되어버린 자신에 대한 이 에세이, 어디에도 보통의 책들에서 담고 있을 법한 감동도 희망도 없습니다. 독자들에게 내미는 것은 지금까지 누구도 터놓고 이야기한 적 없는 내 아이가 영구적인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면 이라는 주제에 대한 저자 나름대로의 답이 있습니다. 글솜씨가 있어서 생각보다 재미있다는 게 예상치 못한 이득을 본 듯한 그런 기분을 주는 책이죠. 마이 스트레인지 보이는 장애를 가진 아이의 엄마가 쓴 책입니다. 저자 이명희는 대학원에서 상담 심리를 공부하며 사람이 인생의 불안과 위기를 어떻게 소화할 수 있는지를 배웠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막상 장애아의 엄마가 되고 보니 불가해한 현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. 이게 내 아이라고? 이게 내 인생이라고? 현실을 이성적으로 바라볼 수도 마음의 통증을 달랠 수도 없었습니다. 저자는 아이가 뇌성마비 중증 장애를 가지게 된 후의 체험과 감정, 그리고 엄마이기 전에 나라는 사람으로 다시 세상에 나오기 위해 스스로 찾아낸 방법을 솔직하고도 담담한 문장으로 들려줍니다. 감당하기 힘든 내 아이 앞에서 현실 부정과 회피의 시간을 견디고 버틴 이야기, 그게 얼마나 버거워했는지에 대한 기록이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.
이 책은 장애아를 키우는 사람의 자기 치유 글쓰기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. 사회적으로 소외되기 쉬운 위치에 있는 누군가의 목소리를 듣는 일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 저자처럼 장애아를 돌보거나 사실상 누군가의 주보호자로서 돌봄 노동을 하고 있는 많은 이들이 이 글을 통해 작은 위로를 받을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자의 비슷한 상황에 있지 않는 일반 독자들 또한 장애아 가족의 목소리를 듣는 일이 이 사회의 보호막을 보다 두텁게 다지는 일임을 이 글을 통해 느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. 책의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서초구립 내곡도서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우리는 구월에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